또 만났습니다. 이, <clears throat> 그, 제가 기림사 부감에서 그 노래를 지은 열 곡 중에 그리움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어요. 그것은 약간 이 살짝 여러분들에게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똑딱한 얘기라요. 육 년 무원을 마치고 구마동 골짜기에서 빈 집을 얻어가지고 수리해가지고 사는데, 그때에 기림사 부감에 몇 번 왔던 처녀 자매가 있었어요. 그런데 그 중에 언니보다는 동생이 삼삼하이 사람이 마음씨도 좋고 좀 마음에 들었어요. 근데 언니는 이 초등학교 교사인데, 교사다 보니까 너무 원칙적이고 좀 말해도 유머 좀 못 받아주고 너무 저랬는데, 그 동생은 얘기 질질하면은 잘 받아 넘기면서 조금 뭔가 마음에 통하는 것처럼 그런 기운이 좀 있었어요. 이, 그래가지고 그때는 그래도 뭐 승려된 지도 얼마 됐고 나이도 좀 들고 해가지고 말도 좀 실실하고, 그래도 뭐 그때는 무언했을 때니까 글씨로만 표-, 글씨로만 표현하고 그러다 말았는데, 그 뒤에 봉화 구마동에 있을 때에 어째 연락이 돼가지고 둘이 토요일이나 방학 때 되면 가끔 왔어요. 근데 참 마음씨도 착하고 참 보살심도 강하고 상대를 위해서 이해를 많이 하려고 애를 쓰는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, 그렇지 내가 뭐 개인적으로 무슨 마음에 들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저 참 혼자 사는 입장이고, 어쩌면은 그 여성으로서 그 참 그 동정심이나 어떤 그 어머님 같은 그런 어떤 마음이 발동해서 조금 가시, 관심을 가지는 것이 하니까 나도 은근히 또 마음이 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토요일쯤 돼 들어오는데, 오면은 나는 그 위에다 이제 선방을 하나 조그맣게 지어가지고 나무를 떼가지고 이 정진하려고 집을 하나 만들어 놨고, 밑에 원래 있던 데는 혹시 손님 오면 거기 기거를 하고, 그래가지고 이 그 사람들이 토요일 와서 자고 가면은 나는 그 위에 올라가서 이제 불을 떼놓고 그러는데, 엉큼한 마음으로 그 동생 사람한테 저 위에 방 좀 닦아주세요. 내가 부탁을 해요. 그래가지고 걸레하고 이제 대야를 갖고 가서 이제 올라가면은 내가 실 뒤를 따라 가지고 올라가서 나는 이제 국물 떼는 거 이렇게 보기도 하고 이러는데, 조금 있으면 그 언니가 실 올라와가지고 이름을 부르면서 이 방 다 닦았나? 아이고, 나는 속으로 얼마나 서운한지. 좀 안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둘이 좀 오래 있으면서 얘기도 좀 하고 손도 한번 기회 봐가면서 손도 한번 잡아볼까 이래 생각을 하고 방 닦으라 했는데 또 그때 쭉 되면 올라와요. 그래서 속으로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런 말을 할 수도 없고 속으로 약간 밉더라고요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어쩌면은 그렇게 신장 노릇 한 언니가 고마운지도 모르지만은 그때는 약간 야속하더라고. 아이고 참. <coughs> 그래가 오고 가고 가끔 그러는데, 어떻게 가고 나면은 가만 생각이 나요. 아이고, 그 참 마음씨도 좋고 참 저렇게 상대를 이해를 하고 뭐라도 부탁을 하락하고 참 그런 마음 씀씀이가 참 고맙더라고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여름에 저 산 너머에서 소쩍새 소리가 소쩍 소쩍 소쩍, 그 소쩍새 소리는 상당히 언제 들어도 멀리서 들리는 느낌이 들리면서 처량하고 뭔가 생각을 일으키게 하는 그런 새 소리잖아요.
그런데 그 달밤에 그 소쩍새 소리를 들으면은 그 소쩍새가 사실은 어떤 사람은 귀촉이라고, 귀촉, 귀촉. 옛날에 중국의 촉나라 공주가 나쁜 짓을 해가지고 쫓겨나가지고 죽어가지고 귀신 돼가지고 나중에 새가 돼서 자기 나라에 돌아가고 싶다고 하는 그 노래래요. 귀촉, 귀촉, 우리는 서쪽, 서쪽 하고 이제 이래 뭐 나름대로 뭐 누가 지어낸 모양인데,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잠자리 들었다. 그 이튿날 담벼락 앞에 그게 꽃을 심어놨는데 패랭이 꽃하고 무슨 저기 또 그 코스모스하고 뭐 한 세 종류를 심었어요. 근데 해가 뜰 때에 그 앉아가지고 꽃을 이렇게 그 처녀를 생각하면서 저렇게 바라보니까 거기에 이슬이 대롱대롱 달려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노래를 하나 작사를 해봤어요. 마음속으로는 그 처녀를 생각하면서 해가 뜨면 잎새마다 영롱한 이슬은, 잎새마다 그에 <clears throat> 꽃이 피어 있는데 대롱대롱 달려있는 이슬의 모습은 간밤을 지새운 그리움의 눈물인가. 내 딴에는 뭐 생각을 해가지고 내가 그리워서 눈물이라도 흘린 양으로, 그래서 그 눈물이 일도 없어요. 마음만 조금 있었지. 그 밤을 지새우면서 찬 기운이 어려가지고 물방울을 이룬 것이었나, 기다림의 눈물이었나. 밤이 되면 님거리는 노란 달맞이꽃, 거기도 달맞이꽃이 그 밑에 있었어요. 알다시피 달맞이꽃은 낮에는 눈을 감고 있다가 밤이 되어야 피어나죠. 그것도 달빛을 바라보면서 달이 넘어가는 쪽으로 얼굴을 돌리는, 그래서 이름이 달맞이 꽃이 됐죠. 그 달맞이 꽃이 님을 그리면서 따라가다가 노랗게 색이 변해 간다는 겁니다.
기다리다 색이 바래 누렇게 변했다오. 문원의 깨구리도 님마중 노래소리. 문원, 물이 들어있는 논을 문원이라고 합니다. 물론 해야 되는데 그 말도 발음하기도 그렇게 해가지고 문원캐요. 한여름에 한국에는 깨구리 소리가 많이 들리죠. 때로는 저녁 때 울면은 깨구리 제사 지낸다. 그 해질녘에 들에 갔다가 들어올 때가 되면은 논에서 아주 떼치어, 요새 말로 <clears throat> 떼창을 하고 있어요. 님마중 노래소리인가? 아마 모르죠. 그 물속에서 자기들끼리 그렇게 이 짝을 찾아서 그렇게 소리를 내는지는 모르지만은 하여튼 한국 여름에 그 논에서 들려오는 그 깨구리 소리들, 노래소리가 참 어쩌면은 소음이 될 정도지만은 산중에서 들으면은 참으로 이 잠겨 있던 생각을 일으키게 하는 그런 깨구리 소리가 참 좋은데, 호주에는 깨구리 소리라고는 못 들어요. 그리고 한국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에 봄이 되면 진달래 꽃 피고, 여름 되면 깨구리 노래소리 나고, 가을이면 단풍 들고, 겨울이면 눈 내리고 참으로 좋은 곳입니다. 소쩍새 소쩍 소쩍 님 그리며 밤을 새도. 소쩍새 소리를 들으면은 참 이 감추어뒀던 님이 생각이 나는 그런 어떤 처량한 음조지, 음조지요. 어둠 속에 갇혀버린 볼 수 없는 님 그림자. 저 멀리 님은 떨어져 있어도 마음은 그곳으로 달려, 달려가는 그 밤 길에서 혼자 사는 사문이 엉뚱한 생각을 내면서 지어본 가사가 그리움의 노래입니다. 한번 들어보십시오. 고맙습니다.
해가 뜨면 잎새마다 영롱한 이슬은 간범을 지새운 그리움의 눈물인가. 밤이 되면 님 그리는 노란 달맞이꽃 기다리다 색이 바래 누렇게 변했다오. 분원의 개구리도 님 마중 노랫소리 서쪽새 서쪽 서쪽 님 그리며 밤을 새도 어둠 속에 갇혀버려 볼 수 없는 님 그림자. 해가 뜨면 잎새마다 영롱한 이슬은 간범을 지새운 그리움의 눈물인가. 밤이 되면 님 그리는 노란 달맞이꽃 기다리다 색이 바래 누렇게 변했다오. 분원의 개구리도 님 마중 노랫소리 서쪽새 서쪽 서쪽 님 그리며 밤을 새도 어둠 속에 갇혀버려 볼 수 없는 님 그림자.